수도 있는데 기존에 잘 아시다시피 SSD가 가지는 장점, 빠른 성능이죠. 그러면 이제 하드가 가지는 장점 뭔가요? 물론 빠른 성능도 있을 수 있겠지만 SSD보다 좀 느리죠. 저희가 하드 드라이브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용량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SSD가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이 빠른 성능과 그리고 큰 용량의 저희 하드드라이브를 결합을 해서 하나의 단일 개체로 OS에서 보통 이제 생각을 하실 때 SSD랑 하드를 같이 썼기 때문에 OS상에서 SSD하고 하드가 따로 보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개념이 아니고 SSD가 이미 하드하고 하나의 단일 개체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따로 저장을 한다든지 이런 뭐라 해야 되나? 좀 불필요한 이런 작업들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안 넘어가나요? 네. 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solid state hybrid drive, 최초의 독립적인 하이브리드 드라이브로 SSD의 빠른 성능하고 HDD가 가지는 대용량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보통 이제 SSD 250기가 구매하시는데 얼마 정도 드시는지 아시나요 혹시?
지금 한 6만 원 하지 않나요?
네?
6만 원 정도 하지 않나요?
SSD 250기가요?
아, 예, SSD.
<laughs> 저도 사고 싶은데요.
착각했어요.
<laughs> 네?
100만 원 정도, 100만 원 정도.
100만 원은 좀 안 되고요. 요새 좀 떨어져서 한 800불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00불.
네.
800불이면 100만 원.
아, 진짜요? <laughs> 요즘 환율도 떨어졌는데요.
오늘 환율이 1142원이에요.
<laughs> 1140원인데.
오늘 환율.
아, 그래요? 예, 그럼 100만 원입니다. <laughs> 그래서 100만 원 정도 가격이 되고요. 보통 250기가 동일 용량대로 봤을 때는 거의 한 4분의 1, 제가 봤을 때 한 5분의 1 정도 수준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은 SSD의 빠른 성능하고 대용량을 정말 좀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서 사용하실 수 있다는 부분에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SSD랑 하드드라이브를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저희가 adaptive memory라는 걸 기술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adaptive memory라고 하는 걸 좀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메모리 자체에 저희가 사용하는 알고리즘을 사용을 해서 그러니까 유저의 사용 패턴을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저가 어떤 데이터를 많이 사용을 하시고 어떤 어플리케이션을 많이 사용을 하시고 이 부분을 기억을 했다가 빠른 성능을 요하는 부분들 시스템 파일들을 SSD에 저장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SSD에서 바로바로 사용을 해서 빠른 성능으로 보실 수 있게끔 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부팅을 했을 때는 adaptive memory가 처음에 유저가 어떤 행동을 하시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저 SSH 드라이브를 부팅을 했을 때는 성능 향상을 거의 모르세요. 그러니까 일반 7200 RPM하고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두 번째 부팅했을 때 좀 빨라지네. 그리고 세 번째 정도 부팅을 했을 때 정말 저희 하이브리드 드라이브가 가지는 장점을 maximize로 다 즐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저희가 얘기했을 때 7200 RPM 대비해서 약 35에서 40% 정도 빠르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말씀대로 그 adaptive memory에 대한 빠른 학습력 부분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처음 그 부팅을 했을 때는 이 드라이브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유저 데이터가 없어요. 유저 패턴이 없기 때문에 일반 7200 RPM 제품이랑 똑같고요. 근데 두 번째 그 사용을 했을 때는 첫 번째 사용했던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부팅을 했을 때부터는 저희 그 드라이버가 가진 장점을 maximize 해서 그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adaptive memory의 큰 장점이라고 하는 게 그 알고리즘이 데이터 접근 과정을 모니터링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데이터를 그 빠른 성능인 SSD에 저장하는 알고리즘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반적으로 그 SSH라고 이 adaptive memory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드라이브 자체 일반적인 읽기와 쓰기 성능을 뭐 다른 제품들 대비해서 월등히 뛰어나게 만드는 제품 기술은 아니에요. 대신에 유저가 느끼고 사용했을 때 정말 빠르다, 편하다 라고 느낄 수 있는 데이터들만 골라서 정말 그 성능을 요하는 부분에는 SSD에 저장을 해서 사용하게끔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단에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일반적인 인풋 아웃풋 테스트 tool로 테스트를 하시면 전혀 그 성능에 대한 그 향상을 못 느끼세요. 이거 점수 똑같잖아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유저가 정말 자주 사용하시는 어플리케이션이라든지 특정 파일들만 SSD에 저장을 하기 때문에 일반 인풋 아웃풋 테스트 벤치마크 tool로 테스트를 하시면 전혀 그 차이점을 모르세요. 그렇기 때문에 뒷단에 말씀드리겠지만 좀 더 그 유저 환경에 맞춰진 벤치마크 테스트 tool을 사용을 하시면 정말 이게 빠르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성능 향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 저희 시게이트 모멘터스 제품을 잘 아시나요 혹시? XT는 지금 좀 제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좀 아실 거고요. 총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최상위 제품인 모멘터스 XT, 그리고 프리미엄 그 성능을 그 타겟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보편화, 일반적인 노트북에 사용되는 모멘터스, 그 다음에 모멘터스 C라는 제품이 있어요. 굉장히 좀 생소하실 거예요. 이게 뭔가라고 하실 텐데, 보통 모멘터스하고 모멘터스 XT는 9.5mm입니다. Z height가 두께가. 근데 저희 모멘터스 C는 7mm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요새 랩탑 컴퓨터 많이, 넷북이죠? 넷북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두께가 concern이잖아요. 그 9.5mm 제품을 7mm로 낮춰서 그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반 그 시장에서 구매를 하실 수는 없고요. 저희가 타겟하고 있는 게 OEM하고 ODM 업체들, 그러니까 뭐 삼성, 아수스 뭐 이런 굉장히 큰 업체들 있잖아요. 그런 업체에 대량 공급을 타겟으로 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기까지 질문 없으신가요?
저 메모리 쪽에 저장을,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쉽게 해서 저장을 할 때 압축을 해서 저장을 하나요?
네. 네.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네, 그 제가 뒷단에서 좀 설명드리겠지만 보시면 저희가 SLC를 썼어요. 일반적으로 SLC single layer를 썼거든요. 근데 SLC가 MLC 대비해서는 굉장히 비싼 건 알고 계시죠? 비용이 몇 배거든요. 근데 SLC를 써요, 4기가를.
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SLC가 MLC보다 신뢰성이 좋고 성능도 훨씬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SLC를 쓰는 거고요. 그거를 굳이 뭐 압축하는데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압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요한 데이터를 시스템 파일들을 SSD에 저장을 합니다. 근데 압축은 아닙니다.
그러면 그 속도가 읽는 속도랑 쓰는 속도가 어느 정도 되는 거죠?
네. 네.
그게 SSD.
보통 읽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읽기 쓰기 속도는 7200 RPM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4기가 들어있는 거.
아니요.
SSD.
4기가 보통 한 300MB 정도 나오거든요.
여기 나와 있을 거면요.
SSD가. 네.
350이라고 나와요.
네.
그 읽기 쓰기 속도는 그 7200.4 모델, 모멘터스 저 모델이랑 스펙이 다 똑같아요.
네. 똑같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7200 RPM 제품군에 SSD 메모리를 얹어서 유저가 느낄 수 있는, 아 정말 이게 편하고 빠르다라고 느낄 수 있는 중요 파일들, 자주 사용하시는 파일들만 SSD에 옮겨놓는 기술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인풋 아웃풋 테스트만 하시면 크게 차이를 모르실 거예요.
소비 전력
근데 이제 실제로 사용을 하실 때 물론 큰 동영상이나 이런 파일들을 옮길 때도 있겠지만 그런 거보다는 오히려 뭐 아웃룩이라든지 윈도우 익스플로러라든지 이런 것들 사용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근데 그런 걸 쓰시면 확실히 느끼죠.
그 SSD에 데이터 자체가 다 올라가나요? 아니면 뭐 경로만 중요 소스?
아니요, 중요 소스만 들어갑니다. 예, 구동에 필요한 중요 소스만 들어갑니다.
바로 이렇게 꺼놓으시면
네. 네.
처음 보고 4기가라고 그래서 저거 4기가 오버되면 어떡하려고 하나.
아, <laughs> 그러니까 버퍼.
그러면 이제 유저가 직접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죠. 4기가가.
네. 4기가 그 용량, 어떤 파일들은 여기다 옮기고 싶고 어떤 파일은 안 하고 싶다, 뭐 이렇게 그 고를 수 있는 function은 없어요.
내부적으로서.
그거를 자동으로 저희가 해드리는 거예요.
자동. 그럼 만약에요.
네.
그 안에서 꼬이는 현상이 만약에 나타나는 경우는 없어요.
아, 아니요. 저희가 4기가를 쓰고 있지만 그 4기가 SSD에 있는 그 메모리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또 미러링을 합니다.
아,
네. 네. 하드에 또 옮겨놓기 때문에 그런 염려는 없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SSD가, 아, 그럼 SSD가 고장나면 어떡하냐, 하드 날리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미러링을 해놓습니다. 속도는 당연히 차이가 나겠죠. SSD가 고장이 나면. 근데 실제로 데이터 자체는 드라이브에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어요. 네. 네.
에지부스트랑 거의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네. 비슷해요. 네. 개념 자체 비슷합니다.
그러면 혹시 하드 용량이 늘어날 때 그 4GB를 갖다 더 이렇게 더 용량이 올라가 있는 것도 있나요? 내 생각에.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그 용량을 늘리는 건 당연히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4기가하고 8기가하고 SLC 기준으로 했을 때 가격이 굉장히 많이 차이 나거든요.
아,
근데 8기가를 올렸을 때 정말 아까도 질문을 해주셨었는데 8기가 올렸을 때 두 배로 만약 성능이 올라갈 수 있다.
예.
그럼 8기가 써야죠. 근데 그렇지 못해요. 실제 테스트 결과.
한 30%만 올라도 예.
그래도 해볼만 해요. 근데 실제 데이터로 봤을 때는 5에서 6%밖에 향상이 없어요. 그럼 과연 뭐 거의 한 100불 정도 더 내셔야 되거든요. SLC 8기가를 쓰시려면. 근데 그 비용을 해서 5% 6% 때문에 그 비용을 누가 쓸 것인가 했을 때 question이에요.
질문들의 난이도가 대단한데 우리
<laughs>
저
뒤에 조용히.
예.
여기서 그냥 하나 더 하면 만약 2기가 SSD 했으면 어떻게
예, 예. 2기가도 제가 먼저 보여드릴까요?
성능 차이가 미묘.
<laughs> 뒤에 이제 딱 정리를 해서 차트로 만들어 놨거든요. 2기가 썼을 때, 4기가 썼을 때, 8기가 썼을 때. 그거를 제가 뒷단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